창문 하나 여는 얼마나 많은 전기를 사용하겠느냐.
창문만 쓰더라도 꽤 많은 양을 써요. 지금 ACC 모드만 키더라도 지금 소요가 되고 있는 거예요. 시동이 안 걸리는 전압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됩니다. 왜냐? 배터리의 저전압으로 인한 시스템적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고요. ECU도 같이 갈아야 하는 그런 리스크는 아주 클 수도 있습니다. 해당 사업자 대표님들의 책임이거든요. 안녕하십니까, ctek 이현우 과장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업계에 종사하시는 대표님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사업장에 자동차를 전시해서 판매하시는 우리 전시장이나 아니면 고객님 차를 받아갖고 여러 가지 옵션을 장착해드리고 시공해드리는 우리 시공점들, 썬팅샵, 래핑샵, 튜닝샵, 그리고 정비소도 있으실 수 있고요. 그런 고객님 차를 가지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주목하셔야 합니다. 왜냐? 12V 배터리를 어떻게 하면 관리할 수 있고, 그리고 그 관리하는 제품 중에 추천하는 제품은 무엇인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왜 ctek 제품을 추천해 드리냐 하면요, 자동차는 되게 연도가 발전할수록, 세대가 거듭날수록 정말 많은 발전을 이루어서 변이 장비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화려한 인테리어, 그리고 정말 밝게 비춰지는 헤드램프, 그 외 안전 장비들, 최첨단 장비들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12V 배터리의 방식은 너무나도 오래된 구식 방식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오래된 시스템이 12V 배터리에 온전한 힘으로 최첨단 옵션과 장비들과 그런 기능들을 다 소화하려고 하니 이 배터리에 대한 무리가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 특히나 사업장에 들어오는 차량이나 그리고 전시장에 있는 차량이든 배터리의 상태가 어떤지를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의 저전압으로 인한 문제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요, 배터리가 방전이 되므로 시스템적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배터리 하나를 교체하는데 고가의 차량들은 또 많은 비용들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배터리만 교체하고 끝나면 다행이기도 한데 간혹가다 ECU가 망가져서 이 배터리 저전압 문제로 인해서 배터리만 가는 것이 아니라 ECU도 같이 갈아야 하는 그러한 문제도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런 과정들이 대표님들이 보시기에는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 한 번이 대표님들 사업장에 주는 그런 리스크는 아주 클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만약 그 고객이 나의 VIP 고객이고 그 VIP 고객이 가져다주는 나의 이득에 비하면은 이런 리스크는 미리미리 예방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왜 필요하냐? 전시장이든 아니 여러 가지 정비소나 썬팅샵, 래핑샵 이런 사업장들로 마찬가지인데요. 차량을 작업하거나 전시하는 동안에 ACC 모드를 켜놓고 차량을 냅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소리는 무엇이죠? 12V 배터리를 온전히 전력으로 사용해서 자동차에 있는 전장비를 모두 사용한다는 거거든요. 차량을 밤새 미등만 켜놓고 내가 있어도 12V 배터리가 방전되기도 합니다. 근데 사업장에서 작업을 위해서 ACC 모드를 켜놓는다거나 전시할 때 고객님들이 편하게 차량을 보시기 위해 ACC 모드를 켜놓으셨을 때 이 배터리가 언제 나갈지 모른다는 거죠. 특히 고객님 차를 받는 우리 대표님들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 차의 배터리 상태를 알 수가 없습니다. 이 배터리가 몇 번 방전된 상태에서 나한테 입고가 됐는지, 온전히 나한테 입고가 됐을 때, 그리고 친차가 전시장에 입고가 됐을 때는 해당 사업자 대표님들의 책임이거든요. 그러므로 이 컨디션을 내가 확신할 수가 없는 상태에서 그냥 방치하고 뭐 시동 30분 걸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셨다가는요, 만일만일이지만 많은 케이스가 배터리 문제로 어려워하시고 계십니다. 참 어려운 챌린지를 받는 거죠. 왜 챌린지를 하냐? 이 배터리 문제로 인하여서 파생되는 문제들을 또 해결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므로 먼저 차저기를 물려서 미리미리 배터리 관리를 해주신다면은 많은 부분에서 예방이 되고, 그리고 이미 힘들어하시는 대표님들은 그런 스트레스와 걱정에서 해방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참 재밌는 게요, 고객님 차를 받는 대표님들 같은 경우에는 요즘 차에는 어플이 다 깔려 있어서요, 고객님들이 저전압이 떴다고 계속 알림이 온다고 사업장에 컴플레인을 걸기도 하시죠. 그거 뭐 그냥 충전하면 되는 거 아니냐, 시동 걸어놓고 generator가, alternator가 발전을 해서 충전해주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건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왜냐? 일단 smart alternator가 들어가 있다 하더라도, 아니면 그냥 alternator나 generator가 들어가 있다 하더라도 BMS 아니면 IBS라고 하는데요. 그런 배터리 충전 관리 시스템이 배터리를 온전히 충전해주지 않습니다. smart alternator나 generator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이 12V의 전압이 막 그렇게 낮지 않으면요, 막 적극적으로 충전해주지 않기 때문에 시동을 건다고 해서 배터리가 충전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또한 자동차가 점점 최첨단화되고 있기 때문에 모듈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요, 센서들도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대기 전력도 의외로 많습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ctek 제품 중에 프로 60이라는 프로 라인업 제품이 있습니다. 거기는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실시간으로 이 차가 몇 암페어 사용하고 있는지를 보여드릴 수 있거든요. 그런 모습을 함께 보시면서 아, 정말 충전이 필요하구나, ACC 모드에서 빨리 작업하고 나면 끝나겠지 라고 생각하면 안 되겠구나 라는 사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함께 보시죠. 그럼 지금 ctek pro 60이라는 제품을 이 까마로 차량에 연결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요, 내가 시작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충전을 시작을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먼저 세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제가 대표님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기능은 뭐냐면요, 파워 서플라이라는 그 기능입니다. 전원 공급 모드라고 하는데요. 이 모드가 뭐가 특별하냐, 실시간으로 정확한 전기의 양을, 암페어를 쏴줍니다. 보정을 정확하게 해주기 때문에 12V 배터리에서 전혀 전기를 사용하지 않고 ctek이 밀어넣어주는 전기로만 사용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전류가 흐르게 되고요. 그 다음에 12V 배터리의 전압이 낮아지거나 컨디션이 악화되는 일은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select해서 파워 서플라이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너 전압 뭐로 할 거야 라고 하고 암페어는 몇 암페어까지 최대한 쓸 거야 라고 되어 있거든요. 기본 세팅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누르면요, 처음에는 이제 완충되어 있는 배터리가 12.9 나오죠. 전압이요. 얘가 인식을 했다가 13.6으로 이제 전압을 맞췄기 때문에 자동으로 13.6을 맞춰줄 겁니다. 맞춰줬죠? 그 대기 전력이 지금 봐봐요. 1.3, 0.7 이게 나오죠. 실시간 얘가 지금 써주고 있는 거예요. 또 보면은 저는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뭘 아무것도 안 했나? 차에 아무것도 뭘 만지지 않았거든요. 근데도 대기 전력이 계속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ACC 모드를 키거나 그러면 더더욱이 암페어수가 올라갈 수 있겠죠. 락을 풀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 락을 풀면요, 누르겠습니다. 바로 32암페어까지 뜹니다. 26, 30, 35, 30, 36, 23, 30, 33, 20, 31. 실시간으로 전압이 되게 거칠게 움직이죠. 이런 큰 폭으로 계속 움직인다면요, 정말 많은 양을 쓰게 되고요. 그리고 결국 안정화되면은 20A 초반으로 이제 맞춰지죠. 지금 상태는 헤드라이트도 켜놨고요. 그 다음에 언제든지 시스템을 쓸 수 있게끔 대기된 거고요. 방금 헤드라이트 꺼지니까 바로 암페어 수가 떨어집니다. ACC 모드를 키시면요, 이렇게 대기 전력뿐만 아니라 더 큰 많은 암페어 수가 발생하게 되고 생각한 것보다 12V 배터리가 금방 저전압에 걸리거나 방전이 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또한 납산 배터리 특성상 안에 전해질이 60%, 70% 뭐 이렇게 남아있다 하더라도요, 전압은 뚝뚝뚝 금방금방 떨어지거든요. 특히 시동성에 대해서는 전압이 더 중요한 겁니다. 안에 있는 전해질보다는요, 전압을 얼만큼 잘 유지할 수 있냐가 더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뭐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CCA 값이 배터리에 표시가 되어 있는 거예요. CCA 값이 높으면 높을수록 얘는 시동이 잘 걸려 라는 말인데, 그 말은 뭐냐, 전압을 잘 유지해 라는 말이거든요. 그럼 사업장에서 가장 많이 세팅을 하는 ACC 모드만 켜놓은 상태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으로 가서 자, ACC 모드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9.5 나오네요. 그쵸? 여기서 제가 한번 내렸다 올렸다 한번 해볼게요. 변화가
15, 17, 14, 17, 15,
네, 좋습니다. 그래서 다시 닫고요. 닫으면은 또 9.4에서 내려가요. 그러니까 20A는 넘진 않지만 15, 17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암페어수를 쓴단 말이에요. 그쵸? 그리고 저거 지금 띵띵띵 하고 헤드램프 켜져 있고요. 그 안에 디스플레이도 켜져 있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암페어수를 계속 쓴다는 거예요. 전력을 계속 쓴다는 소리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나는 ctek 충전기 사가지고 충전기 물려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왜냐? 실시간으로 쓰는 전기량은 달라요. 근데 ctek 충전기는 그 다른 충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파워 서플라이 모드가 아니면요, 자기 프로세스에 맞게끔 이 프로세스에서는 내가 그럼 10만 넣어야 돼. 그럼 10만 넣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막 15, 17, 19 이렇게 하면은 결국 충전이 되는 게 아니라 깎아먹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암페어 수를 실시간으로 쏴줄 수 있는 서플라이 기능이 있는 모델로 작업을 하시는 게 안전하다는 겁니다. 그럼 다른 차량 한번 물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챌린저 차량으로 왔습니다. 이 챌린저 차량은요, 지금 물려놓으니까 안정화가 돼 있어요. 근데 1.4A를 그냥 쓰고 있죠. 아무것도 안 한 상태입니다. 지금 헤드라이트도 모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도 1.4A를 쓰고 있다. 물론 락은 풀려 있습니다. 그 뜻은 뭐냐? 센서들이 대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언제 쓸지 모르니까. 락을 하면 잠기니까 덜 쓰겠죠. 덜 쓰지만 락을 푼 상태에서 아무것도 안 해도 1.4A씩 나갑니다. 딱 하면 이제 헤드램프랑 막 다 켜지고 완전 또 활성화 쫙 될 거잖아요. 그때 또 얼마나 올라가는지 보자고요. 풀겠습니다. 바로 26, 27, 28. 네. 전기를 되게 안정적으로 쓰네요. 챌린저가 자체가. 그쵸? 26, 25 천천히 또 떨어집니다. 이제 왜냐? 이제 다시 확 활성화됐다가 천천히 안정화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천천히 내려갑니다. 내려가죠. 좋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또 작업 환경에 맞게 그리고 전시 환경에 맞게 ACC 모드만 켜놓은 상태로 한번 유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CC 모드 했고요. 19, ACC 모드 때 19 유지합니다. 지금. 그럼 창문 열었다 닫았다 한번 해볼게요. 19 올라갔나요?
24, 25, 27, 28, 9, 13, 28,
그리고 멈췄을 때 19.
19.
봐봐요. 창문만 쓰더라도 꽤 많은 양을 써요. 지금 ACC 모드만 키더라도 11A가 지금 소요가 되고 있는 거예요. 나 얼마 작업 안 했어 라고 하지만 1시간에 11A씩 깎이는 겁니다. 60만 남더라도 전압이 뚝 떨어져서 시동이 안 걸리는 전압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전력 보충이 필요한 겁니다. 다른 차 한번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 사이에 껴있습니다. 이 차량은요, 아까 전 차량들보다 작은 차량입니다. 해치백 차량이고요. 1.4L짜리 엔진을 가지고 있는 알파로메오 브랜드의 줄리에타라는 차량인데요. 지금 보면은 대기전력 0.9 찍힙니다. 지금은 심지어 락을 걸어놓은 상태예요. 락을 걸어놓은 상태에서 0.9 찍힙니다. 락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락을 여기서 누르면 풀리면 바로 뜨죠. 13, 12, 12. 이건 등이 좀 여러 개가 있지 않고 전장비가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락을 풀었을 때 상대적으로 덜 올라가긴 합니다. 그래서 12A를 쓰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여기서 문을 열고 또 ACC 모드로 해서 많이들 전시장이나 사업장 환경에서 사용하는 것처럼 해서 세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열어서 이건 아날로그 키라서 꽂고 ACC 모드 하겠습니다. 17, 그리고 순간적으로 24까지 올라갔지만 지금 17, 16, 10 후 중후반을 지금 유지하고 있고요. 창문 내렸다 올렸다 한번 해볼게요. 21, 20.
1, 19, 20.
오케이. 이렇게 해서 창문을 올리고 내리는 것만 해도 많은 양의 전기를 쓴다는 거를 세 차종을 비교하면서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새 차량을 봤을 때요, 25A 이상 넘어가는 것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의 환경에서 25A 밑으로 전력을 발생하면서 지속적으로 전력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간단하게 ACC 모드만 킨 상태에서 창문을 내렸다 올렸다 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전력량이 소비되고 있는 모습을 처음 보셨을 텐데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뭐 창문 하나 여는 것 같고 얼마나 많은 전기를 사용하겠느냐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12V 배터리의 특성과 이 시스템이 얼마나 오래되었는지를 꼭 참고해서 비교하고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디스플레이 또 얼마나 많이 커졌습니까? 그래서 작업할 때나 뭐 전시장에서 차를 전시할 때에도 헤드라이트는 끄더라도 안에 있는 디스플레이 그리고 여러 가지의 장비들이 대기 상태로 대기하는 그런 것만으로도 전력 소비 때문에 시스템 배터리가, 즉 12V 배터리가 방전될 위험에 항상 놓여 있는 겁니다. 흔히들 다들 그러잖아요. 예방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말은 하지만 문제가 닥치지 않으면은 움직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계속 예방을 말씀드리고 말씀드리지만 좀 피부로 와닿는 게 어려우신 것 같아요. 근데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차량도 이제는 컴퓨터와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ECU 장비 그리고 되게 많은 센서들 또 반도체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전기의 안정적인 공급과 전압 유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조금이라도 전압이 올바로 유지되지 않고 전력이 공급이 되지 않는다면은 반도체가 센서들이 모듈들이 전력을 온전히 받지 못해서 고장났다고 판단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기능이 활성화되지 않기도 합니다. 또 일반 고객님들도 마찬가지로 차량을 운행하실 때 우리가 전기의 도움과 그 전장비 시스템의 도움을 참 많이 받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전압이 공급이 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제가 추천할 제품은요, 방금 같은 좋은 제품 사용하면 정말 최고의 선택이 되실 수 있지만 가격이 상당히 고가이기 때문에 조금 더 CTEK에서 가장 정천으로 가성비 좋게 모든 성능이 밸런스가 가장 좋게 나온 CTEK의 꽃이라고도 불리는 프로 25S를 제가 <laughs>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서플라이 기능이 들어가 있는 제품 중에 좋습니다. 가격이 좋다고 가격이 착해요. 물론 절대적인 가격만 봤을 때는 하나도 안 착하거든요. 근데 지금 사용하셔야 되는 곳에 서플라이 기능이라는 걸 꼭 들어가셔야 되고요. 지금 전력을 사용하는 거 보셔서 아시겠지만 전력 공급을 20A 이상 해야 하는데 또 25A를 넘는 순간은 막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25A의 서플라이를 밀어줄 수 있는 이 프로 25S를 추천해 드리는 겁니다. 물론 이 위에 단계인 MXTS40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걔도 서플라이를 40A까지 밀어줄 수 있거든요. 근데 조금 아쉬운 게 리튬 배터리는 안 돼요. 근데 요즘 고급차 중에 리튬 배터리를 지원하는 모델들도 있기 때문에 프로 25S는 서플라이 기능이 모든 배터리가 다 가능하고 충전도 모든 배터리가 다 가능합니다. 납산, 뭐 CA/CA, AGM 그 외 납산의 모든 종류 다 가능하고요. 리튬 배터리 가능하기 때문에 이 프로 25S만 있다면 어떤 차량이 들어오더라도 24V인 트럭만 안 들어오면 돼요. 버스만 안 들어오면 돼요. 네? 프로 25S로 다 커버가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정말 강추해 드리니까요. 이 제품을 한번 선택해 보시는 건 어떠실지 조심스럽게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요즘 CTEK으로서 사용하시는 데 더욱 큰 메리트는 공식 브랜드 서비스 센터에서 무조건 필수적으로 해야 하는 정비 레퍼런스에 CTEK 충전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하이엔드급 관리를 우리 대표님 사업장에서 이 CTEK 기계를 통해서 고객님들에게 제공해 드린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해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더욱더 피부에 와 닿으실 수 있도록 전력 사용량을 보여드리면서 제품을 추천해 드려봤는데요. 대표님들이 꼭 사업장에 큰일 없이 무탈하게 번창하실 수 있도록 저희 CTEK도 많은 도움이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편하게 아래에 나와 있는 전화로 전화 주신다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이 제품 말고도 다른 제품들도 각 업장마다 정말 최적의 제품이 있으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환경을 잘 설명해 주신다면은 저희가 성심성의껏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